한 마리의 무스가 갑자기 도로로 뛰어들어 달리던 차량을 향해 돌진했다. 놀란 운전자는 급히 브레이크를 밟았다. 그런데 이상하게도 무스는 차 앞에서 멈춘 뒤 더 이상 공격하지 않고 고개를 숙인 채 계속 머리를 끄덕이며 무언가를 전하려는 듯한 행동을 보였다. 운전자는 영문을 몰라 잠시 머뭇거리다가 다시 차를 몰고 떠났다. 하지만 무스는 포기하지 않았다. 이번에는 도로 옆에 서 있던 다른 차량으로 다가갔다. 차 안에 있던 남자는 용기를 내어 창문을 내렸다. 무스는 초조한 눈빛으로 낮고 깊은 울음소리를 냈다. 그 모습에 호기심이 생긴 남자는 무스를 따라가 보기로 했다. 무스를 따라 숲속을 지나던 그는 곧 진흙탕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또 다른 무스를 발견했다. 남자는 서둘러 동료를 불러 함께 힘을 합쳐 그 무스를 구해냈다. 구출된 무스는 인간의 선의를 알아차린 듯 조용히 서 있었다. 그러더니 갑자기 자신의 뿔 한쪽을 부러뜨려 남자 앞에 내려놓았다. 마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선물처럼 말이다. 그 행동에 감동한 남자는 그 뿔을 집으로 가져와 무스의 모습을 새겨넣고 특별한 인연의 증표로 간직했다. 며칠 후 모든 일이 끝났다고 생각한 그때 그 무스가 다시 나타났다. 이번에는 다른 무스 한 마리와 함께였다. 두 마리는 남자의 집 앞에 조용히 서서 따뜻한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았다. 마치 인간 친구를 지켜주는 듯했다. 말이 통하지 않아도 인간과 동물 사이에는 마음으로 느껴지는 가장 순수한 따뜻함과 보답이 존재한다.